춘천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곳, 그중 한 골목에 자리 잡은 공구사입니다. 이곳에서 볼 수 있는 하얗고 매끈한 이곳은 바로 닭갈비 철판인데요. 길들여지면 이렇게 친숙한 철판이 됩니다. 뜨거운 열로 쇠를 녹여 이어붙이는 이 일을 무려 40년이 넘게 해왔는데요. 60대인 지금은 직접 작품까지 만들어내고 계십니다. 다재다능한 정시윤 사장님의 손끝을 따라가 볼까요? 번쩍번쩍 불꽃이 튀는 공구사 안 작업이 한창입니다. 무언가를 용접하고 있는 정시윤 사장님. 무얼 만드시나 했더니 바로 철판에 손잡이를 붙이는 과정입니다.
아니, 이제 재밌어요. 내 물건은 필요하니까 그러니까 힘이 안 들어요. <laughs> 예, 옛날에는 말아갖고 만드니까 힘들었죠.
닭갈비 하면 역시 철판이죠. 뜨거워진 철판 위에서 푸짐하게 볶아내는 닭갈비. 직접 철판을 구부리고 이어붙이던 예전과 달리 최근에는 주물 방식으로 더 견고하고 가볍게 만들어 가게에서 관리가 쉽도록 발전해 왔습니다. 작업장에서는 용접과 연마 작업으로 닭갈비 철판 완성!
이제 부드럽죠. 근데 지금은 이제 설거지도 이렇게 해요. 아주 부드럽게. 여기는 얇고 여기는 두꺼워요. 두꺼워야지 제맛이 나요. 그래서 이 가운데는 두껍게 만들고 옆에는 쓸데없는 데는 깎은 거예요. 그래서 무게를 줄인 거예요. 이거는 손님하고 나하고 맞춰서 만들어요. 왜 그러냐면 자기도 요리에 맞춰서 만들어야 돼요. 제 맛을 내려면은 저하고 상의를 해요. 이렇게 몇 킬로를 만들어 달라. 그래서 집집마다 무게가 틀려요. 맞춰줘요, 내가.
직접 개발하고 연구하며 만들어온 철판, 아버지의 뒤를 따라 시작한 것이 어느덧 40년을 훌쩍 넘겼는데요. 춘천은 물론 전국에서 찾아온 닭갈비 식당이 무려 1,000곳이 넘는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 일을 시작하셨던
이거 아버지가 했었는데, 이제 내가 이제 19살 때 잡혀 있었어요. 이렇게. 집 사줄 때까지 기다린 거예요. 근데 안 사주더라. <laughs> 기억하.
그래서 이제 이거 아버지가 했던 걸 물려받은 거지. 예, 손님하고 이렇게 제작할 적에 옛날에는 연탄으로 했었잖아요. 그래서 연탄에 가스 냄새가 많이 난다, 아니면은 뭐 불편한 점이 많았어요. 그리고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연탄이. 그래서 그 손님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머리를 이제 이렇게 좀 생각을 했지. 그래서 이제 가스로 돌려준 거예요. 그래서 최초로 만들어준 집은 그 닭갈비 그 집 거로 최초로 만들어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 집 한 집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춘천 시내 다. 내가 이제 손재주가 좋아요. 이게 뭐 만드는 거. 그리고 또 이게 하룻밤 자면은 생각이 다 나요. 어떻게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 걸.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지금까지 하는 거예요. 약 40년, 지금 43년 정도? 그러니까 막내가 10살이니까 약 20살, 그 10년은 더 해야죠.
아, 사장님 막내가 10살이라고요?
예.
아, 진짜요?
예.
큰 아이는 그럼 몇?
큰 애는 36.
<laughs> 진짜요?
<laughs> 예, 보여줘야 되겠네.
막내 10살이에요?
<laughs> 우리 딸내미 보여줘야지.
더 오래 하셔야겠어요.
예, 15년? <laughs> 예, 시집 갈 때까지 <laughs> 열심히.
가족을 생각하며 오늘도 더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신 정시윤 사장님. 저 뒤에 수북하게 쌓인 철판들이 사장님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그런데 천장으로 보이는 것은 어? 이거 장난감 아니에요?
저 위에 있는 거는 뭐예요?
예, 여기서 피규어 장사를 여기서 했었어요. 내가 그렇게 좋아해 갖고 2층으로 옮겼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실 공구상 곳곳에서 보였던 피규어들 제대로 보기 위해서 2층으로 올라갔는데요. 2층은 피규어 판매장. 와, 이게 다 사장님이 직접 모으신 거죠? 변화가 필요했던 50대 중년에 들어서 공간을 하나씩 채워가는 재미로 수집을 시작했는데요. 캐릭터 인형부터 마음에 드는 것은 뭐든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일요일마다 동묘에 가요. 뭐 골동품도 많고, 그래서 이제 이 한 바퀴 돌아요. 그러면 거기서 한두 점 사오면 그 기쁨이 되게 좋아요. 만족을 느껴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하나씩 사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됐어요. 이렇게 좋아하는 걸 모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손님이 와서 요거 사고 싶다. 그 사람이 만족을 느끼고 사가면은 그게 더 기뻐요.
사장님도 그 마음을 아시니까 똑같이.
예. 그래서 물어보잖아요. 그러면은 더 이렇게 반가워요.
인생의 전환점이 돼준 수집, 이를 나누며 또 다른 즐거움을 느낍니다. 로봇 수집품들이 참 귀엽네요. 그런데 이번엔 큰 로봇을 들고 나오는 사장님. 요즘 취미는 이렇게 직접 대형 로봇을 만드는 것이라는데요. 40년 동안 쌓아온 용접 기술에 톡톡 튀는 아이디어를 더해서 멋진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가스통이에요. 가스통. 가스통을 잘라갖고 이렇게 4년 정도 됐어요. 아니, 만들고 싶어요. 이렇게 보면은 내가 만들고 싶은 거는 꼭 하고 싶어요. 이렇게 직접 로켓 그 마음으로 만든 거예요. 그게 이제 로켓 싸면은 이렇게 하나가 분리되잖아요. 하나 남고 그런 뜻으로 만든 거고, 요거는 이제 그 기쁜 소식을 빨리 전해 주려고 여기 머리카락, 이게 머리카락이에요. 그 느낌으로 만든 거예요. 춤이라는 건 내가 만들어서 딱 만족하면은 그 기쁨으로 만족하잖아요. 그게 남이 못하는 거 하니까 이래도 좀 뿌듯하고 기분이 좋죠.
일과 취미가 하나 된 정시윤 사장님, 바쁜 와중에도 취미 생활로 행복을 얻고 있습니다. 오후에는 주물철판 제작을 담당했던 닭갈비 식당을 다시 찾았습니다.
여기 적당하게 조정. 딱 끓이 만날 정도로만 딱 해주시면은 딱 맞는 거예요.
사장님에게는 누구보다 친근한 닭갈비, 철판 위에서 지글지글 소리와 함께 하루의 피로가 날아갑니다.
직접 만드신 철판에다가 드시니까 맛이 좀 어떠세요?
고소하니 그 뒷맛이 깨끗해요. 그리고 얼마나 맛있는지 항상 내 물건이 제일 좋으니까 다시 찾아와요. 그리고 소개해주고 그걸로 만족하죠. 저 힘 닿는 데까지 해야죠. <laughs>
닭갈비 철판과 함께 해온 60년 인생. 이제는 취미와 함께 더 건강한 미래로 나아가는 정시윤 사장님. 그 불꽃 튀는 열정을 응원합니다.